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사가랴는 온 결혼 생활을 통하여 한 아들을 위하여 기도하였습니다. 이러한 그와 그의 아내의 기도는 그들의 나이가 들었을 때까지도 응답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가랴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기도에 응답하시기 위한 때를 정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일이 희망이 없어 보였을 때에 사가랴의 기도를 응답해 주셨던 것처럼 때로는 우리들의 시간과는 다른 시간에 가장 적절한 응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기록책에 우리들의 기도를 기록해 두셨다가 당신이 보시기에 가장 적합한 때에 응답하여 주십니다. 비록 인생은 기억이 사라지고 감정도 변하고 다양한 생각들이 생겼다 사라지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모든 기도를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매일의 생활 속에서 드렸던 우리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기억된다는 사실은 기도하는 이들에게 놀라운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기도드리는 이들이 잊어버린 것까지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십니다. 이러한 복음 안에서 날마다 우리에게 간구할 수 있는 이름을 주신 하나님께 오늘도 감사하며 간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가 주님께 드린 모든 기도를 기억하시고 가장 적절한 때를 따라 응답하시는 하나님과 더 풍성한 대화를 나누는 지혜로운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